광주 지역에서 줄넘기 대회가 펼쳐졌습니다. 특이한 점은 여학생들만 참여했다는 건데요. 여학생들도 남학생 못지않은 운동 실력을 뽐냈습니다. 박진 기자입니다.
광주의 한 초등학교 강당. 어린 학생들이 줄넘기 시합을 펼치고 있습니다. 빨리 넘기와 이 단 뛰기 등 학생들의 줄넘기 실력이 제법입니다. 반면에 계속 줄에 걸려 안타까움을 유발하는 학생도 있습니다. 하지만 아이들은 줄넘기 시합을 떠나 즐겁기만 합니다.
그 긴 줄넘기로 친구들이랑 같이 팔자 마라톤을 해가지고 재밌었고 오늘 대회 했는데 많이 걸려서 좀 아쉽기도 하고 다음번엔 더 잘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.
이처럼 아이들이 즐기고 있는 이 대회는 여학생만이 참가했습니다. 남학생에 비해 운동량이 적은 여학생들의 체력 보강을 위해 광주시 생활체육회가 마련한 겁니다. 특히 대회를 진행하기 위해 일곱 차례의 강습회를 진행하는 등 학생들의 운동 경험 증진에 중점을 뒀습니다.
줄넘기 학생들은 우리 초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이제 여학생들만 이제 얼마나 지금 관심을 갖고 활동을 하는지 일단 체험으로 유도를 하고 그 체험 활동을 통해서 생애 체육 활동으로 전환시킬 수 있도록 유도하려고 이 사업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.
여학생들의 건강과 여가 선용을 위해 마련된 줄넘기 대회. 이번 줄넘기 대회를 통해 여학생들이 생활체육에 관심을 갖고 지속적인 체육활동에 참여하길 기대해봅니다. 씨엔비 뉴스 박진입니다.